상위권으로 상승하라. 상상국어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상상국어 상상쌤입니다. 자, 6학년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상상쌤과 함께 우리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6학년 1학기 국어 교과서의 내용 어렵지 않게 쉽게 그러면서도 확실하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에서 이제 마지막 학년이네요. 우리 친구들. 뭐 시작은 잘 기억이 안 날 거예요. 워낙 어려서 뭐 기억이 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자, 이제 첫 번째 졸업을 앞두고 있죠. 이 1년을 어떻게 한번 잘 보내보느냐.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나중에 뒤돌아봤을 때 사실 초등학교 시절이 인생 전체로 봤을 때 선생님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상하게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보다 초등학교 시절도 생각이 많이 나거든요. 자, 이렇게 떠올려 봤을 때요. 나 그때 참 멋진 초등학교 생활을 보냈지. 초등학교 시절을 보냈어. 그때 참 좋았어. 이런 생각이 들려면 우리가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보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은 이번 1년 동안 우리 친구들과 함께 6학년을 공부하면서 뒤돌아봤을 때, 아, 그때 선생님한테 배웠던 내용들이 이렇게 이렇게 중학교 과정에서도 나오는구나. 선생님이 그때 알려주셨던 것이 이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우리 친구들이 한 번이라도 들면 선생님은 그걸로 굉장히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강 한강 정말 최선을 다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인데 조금 특별한 시간이에요. 독서 단원입니다. 우리 교과서에 보면 한 학기 한 권 읽기, 그래서 말이죠. 좋은 책 한 권을 직접 골라서 또 친구들과 함께 읽어보고, 읽는 과정에서도 열심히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보고, 다 읽고 났을 때 독서 후 활동까지 이렇게 꼼꼼히 해보는 것이 우리 교과서 안에 나와 있는데, 이걸 그냥 읽어보고 넘어가기보다는요. 사실 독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뭐 부모님께 여쭤보거나 선생님께 여쭤보거나 뭐 더 이상 뭐 강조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활동을 첫 번째 시간에 먼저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독서 시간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과정은 독서 준비입니다. 독서 준비에서는 읽을 책을 정하고 책 내용 예측하기까지 살펴보는데요. 그래요. 우리가 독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 책을 정하는 것부터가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독서를 습관으로 기르기 위해서 여러분 걸음마를 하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봤을 때 처음 시작이 좀 재밌어야 돼요. 흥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처음 시작이 힘들고 어려우면 그 다음으로 갈 수가 없어요. 너무 아픈 기억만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뭔가 좀 우리 친구들이 재미있을 만한 흥미로운 내 수준에 딱 맞는 그런 책을 고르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독서 준비가 참 중요한데, 자, 읽을 책을 정해보도록 하죠. 읽을 책을 어떻게 정할 거냐? 우리 교과서에서는 일단 내가 재밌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세상에 정말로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 나한테 맞는 책이어야 돼요. 물론 어떤 책이 나한테 맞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뭐 추천 도서나 이런 목록들 많이 살펴보고 도움을 얻으실 텐데 그것도 좋은 방법이죠. 근데 최종적으로 이제 그 중에서 무엇을 고를 거냐라고 하는 건 나한테 재미있는 책. 그러려면 내가 평소에 무엇에 관심이 있는가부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는 요즘 그 공기오염, 대기오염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다. 미세먼지죠. 그러면 미세먼지, 그러니까 이 공기오염의 원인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라고 한다면 왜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 그러니까 요즘 이 공기오염이 심각하고 미세먼지로 인해서 생기는 피해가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관심 있는 문제와 까닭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 문제는 왜 생겼는지, 그 문제가 우리에겐 어떤 영향을 줄지, 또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또 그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에겐 어떤 좋은 점이 있을지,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그러니까 모둠이라든가 아니면 학급 전체가 관심 있는 문제를 정하고 그 문제와 관련 있는 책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관심 있는 문제를 다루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읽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왜 그런지 궁금해. 왜 이렇게 미세먼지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지, 예전엔 안 그랬는데 정말 이게 요즘만의 문제인지, 그럼 얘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해결하면 어떤 점이 좋아질지, 이런 게 너무너무 궁금해. 근데 그런 게 나와 있는 책이란 말이에요. 그럼 굳이 읽어라 읽어라 하지 않아도 읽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요. 이렇게 관심 있는 문제를 정리하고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겁니다. 이때 그 문제가 왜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정한 문제와 관련해서 읽을 책을 정하는데, 자, 누구와 읽을지 정하는 것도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제 계획을 할 때 예를 들어 반 전체 친구들하고 함께 읽을 거다. 그러면은 읽기 계획을 세울 때 시기라든가 분량이라든가 이런 거를 반 친구 전체들의 그 수준에 맞춰서 정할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반 전체냐, 아니면 모든 친구들과 읽을 거냐, 아니면 혼자 읽을 거냐, 이거에 따라서 독서 계획이 달라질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누구와 읽을지 정한 다음에는 어떤 책을 찾아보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문제를 다룬 책이라 하더라도 어떤 책은 이야기글, 또 어떤 책은 정보를 전달하는 글, 또는 주장하는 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글의 종류는 다 제각각이다라는 거죠. 미세먼지에 대한 책이라 하더라도 미세먼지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글이냐, 미세먼지를 소재로 해서 이야기로 만든 글이냐, 미세먼지를 소재로 해서 주장하는 글이냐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글의 종류가 좀 다른 책들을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세먼지와 관련해서 우리가 책을 찾아 읽겠다라고 했을 때 다 똑같은 이야기글만 찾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서로 다른 종류의 글들을 다 골라놓고 이 중에서 나한테 맞는 게 뭔가. 아, 나는 설명하는 글이 재밌을 것 같아. 아, 나는 이야기 글이 재밌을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골라볼 수 있다는 거죠. 같은 소재를 다룬 책이라 하더라도 글의 종류가 뭐냐에 따라서 또 내가 흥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과 아닌 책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글의 종류뿐만이 아니라 이제 책을 고를 때 우리가 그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먼저 모둠에서 관심 있는 문제, 또 그와 관련된 책을 읽기로 지금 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내가 고른 책이 모둠에서 관심 있는 문제와 관련이 있는 책인지부터 생각을 해봐야 하고, 분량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책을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읽은 책을 바탕으로 독후 활동까지 하는 것이 마무리거든요. 그렇다면 분량이 너무 적거나 아니면 너무 많아서 읽기 너무 힘들지 않아야겠죠. 그리고 내용 또한 너무 어렵거나 또 너무 쉬운 것은 좀 곤란하죠. 나에게 좀 맞는, 그러니까 내가 읽고 이해할 수 있으면서 내게 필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 그런 책인지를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주변에서 만약에 쉽게 찾을 수 있는 책이다 그러면 직접 찾아서 살펴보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가 없어요. 이럴 때는 인터넷을 활용해서 제목이나 표지나 차례나 서평이나 머릿말 이런 것들을 훑어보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학기 동안 읽을 책을 정했다면 그 책을 고른 까닭을 함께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책 제목은 뭐고, 글쓴이는 누구, 쪽수는 얼마, 출판사는 어느 출판사, 내가 왜 이 책을 골랐는지, 그래서 꼼꼼하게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책을 정했죠. 그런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읽기 전에 책 내용을 예측을 해보는 건데요. 책 내용을 예측하려면 뭔가 단서가 필요하잖아요. 이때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단서는 책의 제목 또는 표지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측을 한다고 하는 거는 아직 읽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나올 책의 내용 또는 글에 제시되어 있지 않은 내용 또는 이 글이 가지고 올 영향 이런 것들을 미리 짐작을 해보는 건데, 이때 책 제목과 표지를 살펴보면서 이 책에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글쓴이는 도대체 이 글을 왜 썼는지 이렇게 짐작을 해보는 것이죠. 제목과 표지뿐만이 아니라 차례나 그림도 책 내용을 예측하는 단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책 내용을 한 글자 한 글자 읽기 전에 쭉 훑어 읽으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책 내용 예측하기에 단서들이 된다는 거죠. 책의 차례나 그림과 같은 정보들은요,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이 무엇인지 또는 글쓴이 의도나 목적 이와 같은 것들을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또는 이 책을 추천하는 글이 있어요. 내가 정한 책. 그러면 이 추천하는 글을 통해서도 내용을 예측할 수가 있는데 보통 책을 추천하는 글에는 추천하는 까닭, 또 책의 주제 또는 구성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내용이나 또는 누구에게 추천하고 싶은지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 추천하는 글을 잘 읽어보면 그 내용을 통해서 내가 지금부터 읽을 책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 미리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책을 예측하는 것, 책 내용을 예측하는 게 중요한가요? 네, 매우 중요해요. 아무런 배경 지식이 없이 바로 책을 읽은 것과 미리 제목이나 차례를 통해서 내용을 예측해보고 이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면서 읽는 것, 책 내용에 대한 이해의 수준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로 책을 읽으면 책 내용 중에 한 처음 읽었을 때 한 20%, 30% 이것밖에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내가 미리 예측해보고 읽으면 한 번만 읽어도 한 50% 이상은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책의 경우에는 한 번만 읽지 말고 몇 번씩 읽으라고 하는 게, 우리가 한 번만 읽고 책의 모든 내용을 또 글쓴이의 의도, 주제까지 다 파악한다? 아, 이건 사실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또 읽으면 읽을수록 그래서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전에는 몰랐던 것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예측까지 했으면 이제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본격적인 독서를 해볼 차례입니다. 독서 활동에서는 이제 책을 깊이 있게 읽는 거죠. 자, 책을 읽을 때 그냥 글자만 읽으면 안 돼요, 여러분. 책의 내용을 읽어야 된단 말이죠. 꼼꼼히 읽는 건데요. 다음과 같은 점들을 생각하면서 읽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중심 내용을 찾으면서 읽어야 되는 거죠. 책의 각 문단 또는 책의 전체에서 중요한 내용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주장하는 글 또는 설명하는 글이라면 이 주장이 무엇이며 설명이 무엇인지, 설명하려는 대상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읽어야 되는 거죠. 우리 앞서 제목 봤잖아요. 제목이나 내용을 보면서 글쓴이가 이 글을 왜 썼는지 그 목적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비교하며 읽는 거죠. 글쓴이의 생각과 같은 점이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스스로 점검하면서 읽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책을 제대로 잘 읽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 또는 질문하며 읽습니다. 책을 읽고 궁금한 점을 묻고 답하면서 생각을 넓히는 거죠. 자, 우리 스스로 점검하며 읽기, 그 자신이 지금 책을 제대로 읽고 있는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라고 했는데요. 이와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읽다가 읽기를 잠시 멈춰요. 그리고 지금까지 뭘 읽었나 이런 걸 한 번쯤 생각을 해보는 거죠. 또는 책을 읽으면서 새롭게 안 내용 있죠. 또는 여기까지 나왔는데 이 다음에 나 더 알고 싶다. 이런 것들은 표시를 하면서 읽는다든가, 아니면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이 문장을 읽어보긴 했는데 좀 어려워. 이럴 경우에는 두세 번 더 천천히 읽어보는 이와 같은 방법들로 스스로 점검을 해보는 겁니다. 중심 내용을 찾으면서 읽는 거 참 중요한데, 보통 이제 한 문단별로 우리가 중심 내용을 찾잖아요. 이때 이 글이 무엇을 다룬 내용인지, 또 문단의 중심 내용이라고 하는 건 문단 전체의 내용을 포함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는 걸 생각해서 문단의 중심 내용을 찾는 거죠.
보통 이제 뭐 문단의 중심 내용 같은 경우에 그 위치가 정해져 있지는 않은데 뭐 첫머리나 끝에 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찾아볼 수도 있고요. 또는 중심 내용이 드러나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사실 드러나지 않은 글들도 있어요. 숨겨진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글에 또는 이 문단에 이 소제목에 중요한 내용들이 무엇일까 계속해서 중간중간에 찾으면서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꼼꼼히 내용을 읽은 다음에는 이제 이어지는 내용은 독서 후 활동입니다. 책을 끝까지 다 읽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읽은 책의 내용이 내 머릿속에 잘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 이때 좋은 방법은 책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면서 내용을 간추려 보는 거죠. 혼자서 책을 읽으면서 궁금했던 점을 정리해 보는 방법도 있고 친구들과 함께 궁금한 점을 서로 묻고 답하는 방법도 있는데 특히 친구들의 질문은 좀 기준에 따라 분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의 질문 중에서 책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또는 책 내용으로 미루어 생각했을 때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또는 책에 대한 평가나 감상과 관련한 질문, 이런 식으로 기준을 나누어 분류를 한 다음에 그에 따라서 답을 하면서 중요한 내용을 간추려 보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간추린 내용들을 가지고 이 책의 전체 내용을 간추려 보는 겁니다. 이때 이 책이 어떤 내용을 다룬 책인지, 책 제목과 표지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는지, 글의 구조는 어떠한지, 책의 차례는 어떠한지, 책의 중심 내용은 무엇인지 이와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전체 내용을 간추려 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혼자서 하는 이제 책에 대해서 이제 내용 간추리고 생각 정리하는 거라면 친구들과 함께 이 생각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재밌는 게 같은 책을 읽고 나서도 생각이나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특히 우리가 독서 토론을 한다고 한다면 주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로 완전히 생각이 나누어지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생각 나누기에서 할 수 있는 활동 중에 가장 흥미로운 활동, 바로 독서 토론입니다. 독서 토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주제를 정하는 거예요. 독서 토론을 할 만한 주제가 무엇일까? 사실 이 한 가지 주제로 학급 전체가 토론을 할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모둠별로 토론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독서 토론 주제를 정할 때는 물론 찬성과 반대로 의견이 나누어지는 주제여야 한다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고 이건 가장 기본이고요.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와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독서 토론이잖아요. 자신이 읽은 책의 내용과 관련이 있는지 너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기준을 가지고 독서 토론 주제를 딱 정해요. 그런 다음에는 바로 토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토론 주제에 대해서 그럼 나는 찬성인지 반대인지 정해야 되는 거죠. 내 주장, 그리고 주장이 정해졌다면 왜 그와 같이 주장하는지, 주장에 대한 근거 미리 마련해서 토론에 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토론을 하다 보면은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나는 저거 생각 못했는데 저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구나. 같은 편 친구들끼리도 그렇게 생각의 폭이 넓어질 수 있지만 전혀 다른 상대편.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찬성이었다면 당연히 토론을 준비할 때까지는 찬성 쪽이 맞다고 생각하니까 토론에서 찬성 쪽에 있었잖아요. 근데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요, 특히 반대쪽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저것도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토론을 마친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면 이 토론을 통해 새롭게 안 점은 무엇이며 생각이 바뀐 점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지 정리를 해보는 거죠. 야, 여기까지 한다면 진짜 한 권의 책을 읽었지만 10권의 책을 읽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비슷한 주제를 다룬 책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독서 토론까지 해보면 나는 한 권만 읽고 이야기 나눈 거지만 사실은 10권의 책을 읽은 거와 마찬가지로 지식의 수준이 훨씬 더 깊고 넓어지는 거죠. 여러분, 책을 읽는다라고 하는 게 그저 혼자 앉아서 긴 시간 동안 묵언수행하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나요? 입으로 이야기를 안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내 머리는 세상 어떨 때보다 바쁘게 돌아가는 때가 바로 독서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서 책을 읽다 보면 시간 가는 줄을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이 머릿속은 너무나 바쁘거든요. 자, 선생님과 함께해서 이번 시간에 살펴본 독서 활동, 정말 흥미있는 책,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책을 먼저 고르는 게 시작입니다. 너무 수준 낮은 책을 고른 거 아닌가? 그런 걱정할 필요 없어요. 지금부터 해서 우리는 독서 활동을 이제 일평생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차근차근 걸음마를 뛰다 보면 어느새 너무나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멋진 독서 활동 해보시기 바랍니다.